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엑셀로 다시 또 시작을 합니다. 질문이 들어왔어요. 블로그에서 그 질문한 거에 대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으로도 찍게 됐습니다. VLOOKUP 함수를 보완하기 위한 함수로 XLOOKUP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XLOOKUP이 불행히도 최신 버전이 아니면 쓸 수가 없어요. 아마도 2019 버전 이상인가 아마 그 가장 최근 버전에서만 쓸 수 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365 버전, 365 버전이 정도 돼야 아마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365 버전은 가장 최신으로 항상 유지가 되니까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가장 최신 버전을 못 쓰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index와 match를 이용한 함수들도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게요. VLOOKUP 함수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 VLOOKUP 함수는 어떤 특정 값을 요거 화면상의 요 내용이 VLOOKUP 함수를 이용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앞에 SA-241이 있는데 요거를 찾아다가 요것을 이 표에서 요만큼의 범위에서 찾아서 그거의 판매 금액을 가져오는 거예요. 판매 금액 여기 있네요. 요 4,000원을 구해놨는데 요거 지우고 한번 다시 한번 제가 한번 VLOOKUP 먼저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VLOOKUP이라는 함수입니다. VLOOKUP은 lookup이라는 것 때문에 찾기 함수라는 걸 알 수 있겠는데 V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세로로 돼 있는 표에서 뭔가를 찾아오는 거예요. 첫 번째 칸에 찾을 값을 먼저 지정을 해요. 찾을 값을 지정을 하고, 두 번째 칸에 어디서 찾아올 건지, 그러니까 찾으려는 범위가 있겠죠. 찾으려는 범위를 지정합니다. 세 번째 칸에 그 범위 지정한 거에서 몇 번째 항목을 가져올 건지, 몇 번째 항목을 가져올 건지를 지정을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 항목에 0을 쓰거나 1을 쓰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는데, 0을 쓰게 되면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아오게 되고요. 1을 쓰게 되면 어떤 범위로 되어 있는 거, 뭐 몇 점부터 몇 점까지는, 몇 점부터 몇 점까지는 뭐 A, 몇 점부터 몇 점까지는 B, 이런 식으로 범위가 나올 때 일자를 쓰게 됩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함수에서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자격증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함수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아실 텐데, 자, 한번 요걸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래야 비교가 될 수 있을 테니까. 자, VLOOKUP 풀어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찍으시고 는자를 쓴 다음에 VLOOKUP 한번 찾아가 보죠. 더블 클릭, VL까지 쓰고 더블 클릭. 오랜만에 함수 문제 푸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함수 왼쪽 위에 있는 FX를 찍어가지고 함수 마법사를 엽니다. 함수 마법사를 열어놔야 작업하기가 좀 편해지니까 이렇게 열어놨어요. 자, 첫 번째 칸이 아까 말씀드렸죠. 찾을 값. 지금 누구 찾을 거냐면 SA241 요걸 찾을 거예요. 요걸 마우스를 찍으면 됩니다.
두 번째 칸에 찾으려고 추출하는 표라고 써있죠. 그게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여기 표 전체를 제목을 뺀, 제목을 넣어도 상관없지만 일반적으로 제목을 빼는 게 더 이제 정확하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칸에 거기서부터 몇 번째 걸 가져올 건지, 지금 아까 뭐였죠? 뭐라고 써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아마 판매 금액이라고 써있던 것 같아요. 판매 금액이 몇 번째 건가를 보면 돼요. 자, 처음부터 아까 범위를 여기부터 잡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네요. 그러니까 7을 쓰는 거고요. 마지막에는 당연히 정확하게 일치한, 여기는 범위가 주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게임 코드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판매 금액이 5만 원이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범위 없이 정확히 일치하는 걸 가져오는 거니까 0자를 씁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면 여기에 판매 금액이 SA 241은 판매 금액이 4,000원이죠. 여기에 유효성 검사가 있어가지고 이걸 딴 걸로 바꾸면 RE23, RE233은 5,000원. RE233이 아니고 323이구나. RE323 요거네요. RE323은 4,300원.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져오는 게 VLOOKUP 함수예요. 그런데 VLOOKUP의 문제가 뭐냐면 이거예요. 게임 코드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 찾으려고 하는 표의 첫 번째 칸에 무조건 첫 번째 칸에 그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거꾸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게임 코드가 중간에 껴있다. 그럴 때 왼쪽에 있는 거 뭔가를 가져올 때, 이럴 때 어떡하냐를 질문하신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이제 문제 풀기 위해서 이 게임 코드를 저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아이고, 왜 딴 게 옮겨져? <laughs> 다시요. 요거를 블럭을 잡아서 이쪽으로 옮겨 놔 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거 칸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함수는 완전히 다 엉망이 되죠. <laughs> 요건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XLOOKUP을 사용할 거예요. 자, 문제를 한번 써보면, 제가 문제 한번 써볼게요. 자, 문제가 뭐냐면, 게임 코드를 찾아서, 요 게임 코드는 여기 써 있습니다. RE323 이렇게 써 있는 여기 게임 코드를 찾아서, 게임 코드를 표에서 찾아서, 똑같이 판매 금액을 가져와 볼까요? 판매 금액을 추출하려고 합니다. 자, 요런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예요. 자, RE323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뭔가를 찾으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게임 코드가 오른쪽에 있어요. 찾으려고 가져오려고 하는 거, 반환하는 거 한다고 하죠. 보통 반환하는 코드는 이쪽에 있네요. 이걸 이렇게 돼 있으면 VLOOKUP을 못 써요, 일단. 예. VLOOKUP은 항상 찾으려는 글자가 제일 첫 번째 칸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은 XLOOKUP은 못 쓰는 건데, 아니, VLOOKUP은 이렇게 하면 못 하는 건데, 가장 최근에 나온 함수의 이 VLOOKUP의 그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XLOOKUP이라는 함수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그걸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XLOOKUP은 가장 최근 버전, 지금 현재에서는 오피스 365 버전에서 일단 쓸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오피스 365니까 쓸 수가 있는데 9버전 쓰고 계시는 분들, 오피스 뭐 2010, 2020 이렇게 그 뒤에 연도가 붙어 있는 함수들 있죠. 연도가 붙어 있는 오피스에서는 안 나오는 함수입니다. 자, 첫 번째 칸에는 XLOOKUP도 어차피 뭔가를 찾아오는 함수잖아요. 당연히 첫 번째 칸에는 찾을 값이 와야 돼요. 아까 그 VLOOKUP처럼 찾을 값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는 찾으려고 하는 범위인데, 아까 VLOOKUP 같은 경우는 표 전체를 범위 잡았잖아요. 근데 얘는 전체가 아니라 찾을 값이 포함되어 있는 그 줄, 찾을 값의 줄만 잡으면 돼요. 그 줄, 한 줄. 여러 표 전체가 아니라 그 한 줄만 잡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칸에, 원래 XLOOKUP은 5칸이나 있어요. 되게 복잡한데 그게 밑에 건 필요 없고요. 세 번째 칸까지만 하면 돼요. 세 번째 칸에는 가져올, 반환한다고 보통 얘기합니다. 가져올 줄을 그 줄 전체를 잡아주면 돼요. <laughs> 이게 도대체 안 해봐서는 뭔지 모를 테니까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XLOOKUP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 요거 이용하죠. 여기 RE323 써있는 요걸 가지고 찾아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구해볼게요. 는자를 쓰고 역시 XL까지만 쓰면 XLOOKUP이 지원이 된다고 하면 이렇게 나와요. 지원이 안 되는 엑셀 버전에서는 안 나오겠죠. 자, 더블 클릭하셔서 열어주시고 FX 찍겠습니다. 자, 칸이 5칸이나 있는데 5칸 다 쓸 필요 없이 3칸만 쓰면 돼요. 첫 번째 칸에 찾을 값 RE323 요걸 찾을 거예요. 요거를. 네. 두 번째 칸 lookup array 밑에도 써있죠. 검색할 배열이라고 써있죠. 어디서 찾냐면 RE323이 어디 있냐면 요쪽에 있잖아요. 여기 요 범위 게임 코드 전체 범위를 잡아요. 제목을 빼고요. 예. 세 번째 칸 return array 가져올, 반환시켜줄 범위. 지금 여기서는 판매 금액을 가져온다고 아까 문제 제가 썼었죠. 그러니까 판매 금액을 가져올 거니까 판매 금액에 또 전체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답이 나왔어요. 4,300원. H14 RE323에 요거죠. 예, 가격은 4,300. 왼쪽에 VLOOKUP은 무조건 표가 있으면 표의 첫 번째 칸에 찾을 값이 있어야 되고 그 오른쪽에 있는 것만 가져오게 되는데 XLOOKUP은 그걸 보완해서 거꾸로 왼쪽에 있는 것도 가져올 수 있게끔 여기 보완을 해준 겁니다. 자, 확인 누르면 이렇게 요거를 다른 걸로 바꾸면, 제일 첫 번째 거 바꿔서 241로 바꾸면 241의 판매 금액은 4,000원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게 이제 최신 버전에서 새로 등록된 함수라서 최신 버전이 아니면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함수를 더 설명을 드릴게요.
<laughs> 또 하나의 함수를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index match예요. 그 예전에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시험에 이 index match 함수가 단골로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오늘 질문하신 거에 XLOOKUP을 못 쓰게 되면 이 index match 함수, index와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겁니다. 자, index match 함수도 잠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index 함수부터 할게요. index 함수는 어떤 목록표에서 일단 예. <laughs> 이것도 찾기 함수랑 비슷한데 이제 조금 다릅니다. 어쨌든 찾기 함수인데 첫 번째 칸에 범위를 지정해요. 어떤 표의 전체적인 범위를 지정합니다. 표의 전체. 두 번째 칸에 그 범위 내에서 아래쪽으로 몇 번째 내려갈 건지, 아래로 몇 칸 내려갈 건지, 또 세 번째 칸에는 오른쪽으로 몇 칸 갈 건지를 합니다. 오른쪽으로 몇 칸 갈 건지. 이렇게 합니다. 이게 index 함수예요. 그런데 아래로 몇 칸 내려가는 거를 직접 숫자를 직접 입력해도 되지만 보통 요 아래로 몇 칸 쓰는 여기다가 match 함수를 연결해서 match, match라는 함수를 연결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그 match 함수는 첫 번째 칸에 얘도 아마 찾을 값이 나올 거예요. 첫 번째 칸에. 첫 번째 칸에 내가 뭘 찾을 건지 VLOOKUP에서 나왔던 그 찾을 값입니다. 두 번째 칸에 찾을 범위, 예, 찾을 범위를 써주고요. 세 번째 칸도 있어요. 세 번째 칸에 정확히 일치하느냐 뭐 아니냐에 따라서 쓰는데 보통 정확히 일치하는 거 찾겠죠. 찾는 거니까. 그래서 보통은 0자를 씁니다. 0을 쓰면 정확히 일치하는 거 가져오는 거예요. 네. 자, 요걸 이용하면 됩니다. index 함수를 이용해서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SA242를 찾아보고 싶은 거예요. 최근 엑셀의 최근 버전이 아니라서, 엑셀 최근 버전이 아니라서 XLOOKUP을 사용을 못한다 그러면 구버전에서는 이 기능을 쓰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는자를 쓰고 index 함수부터 갑니다. INDEX를 찾아서 더블 클릭 FX 찍어보면 index 함수는 뭔가 이상하게 나오는데 그냥 확인 누르면 돼요. 위에 게 보통 많이 쓰는 겁니다. 네, 확인 누르면 index 함수가 열렸어요. 자, 첫 번째 칸에 바로 array 나오죠? 범위 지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서 가져와야 돼? 반환할 범위를만 지정하면 돼요. 다 잡는 게 아니에요. 다 잡으면 복잡해져요. 그래서 다 잡지 말고 아래로만 범위를 잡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환할 거, 가지고 올 거. 우리는 판매 금액을 가져와야 되니까 판매 금액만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에 그 판매 범위 중에서 몇 번째 칸 아래로 내려갈 거냐를 해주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고르는 게 아니라 match 함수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써볼게요. 자, 함수 속에다가, 함수 마법사 속에다가 함수를 쓸 때는 그냥 직접 다 쓴다겠죠? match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렇게 다 써줍니다. 그런 다음에 역시 fx 눌러서 여기 match 참 match를 눌러서 함수를 바꿔놓고요. match 함수를 바꿔놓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찾을 값 누구 찾아요? 요거 게임 코드 SA241 찍어요. 그 다음에 범위는 어디에요? SA241이 어디 붙어 있어요? 지금 요 끝에 와 있잖아요. 요 범위에 있잖아요. 요 범위를 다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칸 match 타입 무조건 0 쓰는 게 좋아요. 0을 써야 정확히 일치하는 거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0을 쓰면 정확히 일치하는 거 가져오겠다라고 생각하고서 이제 나온 거고요. index로 다시 돌아갈게요. match는 끝났습니다. match는 끝났기 때문에 index로 돌아가서 벌써 답이 나왔죠? 세 번째 칸은 안 써도 돼요. 왜냐면 이 범위에 어딨죠? 요 판매 금액만 범위를 잡았었잖아요. 옆으로 갈 게 없어요. 아래로는 몇 칸 내려갈 게 있기 때문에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뭘 썼는데 옆으로는 한 줄밖에 없으니까 옆으로 갈 게 없잖아요. 예, 갈 게 없어서 세 번째 칸은 아예 안 써도 돼요. 예, 그러면 4,000원하고 답이 나옵니다. 자, 확인 눌러볼게요. 확인 누르면 예, 여기도 똑같이 4,000 나왔죠? 바꿔볼까요? 요거 유효성 검사 돼 있으니까 요거 찍어서 딴 걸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보면 같이 바뀌죠. 예, 하나는 XLOOKUP이라는 걸 이용한 거예요. 요거는 XLOOKUP을 이용한 거고, 요거는 옛날 버전일 경우에는, 옛날 버전, 그러니까 XLOOKUP이 지원이 안 되는 버전인 경우에는 index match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index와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설명을 드린 겁니다. 좀 어렵지만 지금 영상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 엑셀 좀 어렵습니다. 갑자기 질문하는 게 좀 어려운 걸 질문하셔가지고 뭐 그런 어려운 거니까 질문하셨겠지만, 그 XLOOKUP이라는 함수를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거를 못 쓰는 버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index match도 같이 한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엑셀은 느닷없이 찾아오는 엑셀입니다. <laughs> 다음번에 또 다시 한번 질문을 받거나 아니면은 좀 시간 여유가 생길 때 또 다시 한번 찾아와서 또 엑셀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늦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